자, 십삼 번 가겠습니다. 실수 엑스, 와이, Z에 대하여 x제곱, y제곱, z제곱이 삼일 때 얘의 최대값. 자, 얘가 이 차 합이고 얘는 일 차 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구할 때요. 그 이건 세 개짜리잖아. 그 세 개짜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게. 이게 그 산술기하도 세 개짜리가 성립하거든요. 삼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크거나 같다 세제곱근 루트의 에이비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세 개짜리는 세 개를 곱하고 세제곱분의 일. 음, 이게, 이게 세제곱근 루트니까 삼분의 일 제곱이거든. 여기 안에가 세제곱이 되면 루트가 날라가. 보통 이 제곱, 그 여기에 이 제곱이 생략돼 있거든. 그래서 안에가 제곱이 되면 날라가는데 얘는 세제곱근입니다. 그리고 코시 슈바르츠도 마찬가지야. 이 세 개짜리가 있는데 세 개짜리는 하면서 배울게요. 코시 슈바르츠가 이 차 곱하기 이 차가 크거나 같다 일 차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차가 얼마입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고 또 이 차는 모른다. 그렇지만 일 차는 얼마입니까? 하니까 x 마이너스, 아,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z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가 곱해진 거는 일의 제곱, 그 다음에 y가 곱해진 거는 이의 제곱, 그 다음에 z가 곱해진 거는 얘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이와 같이 나왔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얘는 얼마고? 삼이 되는 거고, 얘는 구하면 사하고 일하고 하니까 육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육이 되고, 자, 우리가 구하는 얘는 t라고 합시다. 얘 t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t제곱이 뭐보다 어, 십팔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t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T는 마이너스 루트 십팔에서 루트 십팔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그리고 그 얘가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고 루트 십팔이 되는 거예요. 루트 십팔이 삼 루트 이가 되겠지. 자, 이때 등호가 성립될 때 x, y, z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얘분의 얘, x분의 일과 일분의 x, 얘분의 얘라 합니다. 일분의 x랑 또 이분의 y랑 이분의 y랑 마이너스 일분의 z, 얘가 같을 때 등호는 성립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루트 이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